자, 14번. 두 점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직선 위의 점일 때 A 값은, 다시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직선 위의 점일 때 A, B의 값은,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그러면 무슨 말이냐? A가 있어, B가 있어. A가 있고 B가 있는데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한 요 정도. 여기가 P. 그래서 요 거리, 그래서 요 거리 서로 같다는 말인데, 그지? 근데 요 점 P가 직선 Y는 X 위의 점이래. 위의 점. 그러면 뭐 어떻게 생겼을까? 위의 점. 뭐 이렇게 Y는 X. 그러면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A, B를 구하냐? 여기 P, A, B. A가 이거, B가 이거야. 그러면 이 Y는 X면, 그지? 요 A, B가 Y는 X 위의 점이니까, A, B가 위의 점이니까 무슨 말이 되는 거냐? A와 B는 같다, 이런 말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요 B 대신에 이렇게 하자. 요걸 A, A라고 해도 되는 거지. A랑 B랑 같으니까. 그런 다음에 같은 거리니까 뭐가 되는 거야? PA랑 PB랑 같다 이거지. 요 거리하고 요 거리하고. 그렇지. 그러면 뭐 <clears throat> A, A 요거랑 뭐 PA 거리, PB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써주면 되겠군. 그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하자. PA와 PB가 같으니까 PA 제곱과 PB의 제곱도 같다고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뭐 미지수 이제 A만 모르는 거니까 쓰면 되겠군. PA, PA, A가 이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두 점 사이 거리 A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의 제곱. 요게 PA의 제곱. 그 다음 PB의 제곱은 1,8이니까 A 마이너스 1의 제곱. 다음 A 마이너스 8의 제곱. 이렇게 되겠군. 그러면 뭐야 이거? 이건 풀면은 그냥 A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 보자. A 제곱 또 A 제곱 A 제곱 A 제곱. 좌변의 이 A 제곱이 우변의 A 제곱이랑 다 사라지겠다. 그지? 알아듣나? A 제곱 A 제곱 또 A 제곱 나올 것이고 A 제곱 나올 것이니까 그러면 남는 게 뭘까? 2, 4, 8A 2, 3은 6 마이너스 6A. 그럼 뭐냐? 플러스 2A. 4, 4, 16. 3, 3은 9. 그러면 16에 9니까 25는 우변에 남는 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6A. 그럼 마이너스 18A 플러스 1 플러스 64 플러스 65가 되겠군. 따라오고 있지? 그 다음 이제 이걸 풀자. 마이너스 18A를 샥, 샥. 그러면 20A가 되고 25를 샥. 그러면 40이 되는 거지. 됐다. 20A가 40이야. 그러면 A가 2라는 거군. 2. A가 2. 그럼 A가 2면 B는 B도 A니까 A, B도 2. 그래서 2, 2, 4. 답은 2번이 되겠군. <clears throat> 뭐 점수는 4.6점인데 어디 어느 부분이 어려웠을까? 같은 거리 위의 점. 뭐 별로 같은 거리니까 그지? PA 제곱 PB 제곱. 근데 위의 점이니까 A하고 B가 서로 같다. 그래서 뭐 이 2차 방정식 이 요걸 샥샥샥 풀어서 A를 구해주면 뭐 그렇게 안 어려운데 다들 <clears throat> 알아들었겠지? <clears throat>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더 해볼까? <clears throat> 너네 혹시 좀 올려볼까? 너네 혹시 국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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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아, 국민의 4대 의무가 뭔지 혹시 아나? 국민의 4대 의무. 뭐 다들 똑똑하니까, 다들 똑똑한 애들일 테니까 알겠지? 한번 써볼게. 맨 처음에 교육의 의무, 교육의 의무. 그 다음 국방의 의무, 국방의 의무. 그 다음 납세의 의무, 납세의 의무. 그 다음 뭐 있냐? 근로의 의무. 아, 출산 의무는 없어. <clears throat> 아, 교육, 국방, 납세, 근로. 이 중에 뭐 모르는 애들은 일종의 상식이라고 생각하고 기억해 두면 좋겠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요 납세의 의무. 납세. 세금을 납부한다는 거지, 국가에. 대한민국 국민이면 납세의 의무. 뭐 교육, 이것도 의무이자 권리. 국방, 얘도 의무, 의무, 의무. 국방의 의무를 짓지 않아 가지고 좀 뭐 된 애도 있지. <clears throat> 다음 이제 근로. 근로는 일하는 거지, 일하는 거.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그래. 오늘 해보고 싶은 얘기는 요 납세의 의무. 납세. <clears throat> 지금 2021년 올해 국가 예산, 1년 예산이 얼마쯤 되는지 혹시 아나 너네? 1년 예산? 한 500조, 500조가 넘고 한 600조가 좀 못 되는 걸로 내가 들었는데, 이 그 1년 예산이 500조 또는 600조. 이걸 어떻게 해서 마련이 되는 걸까? 500조 1년 예산, 600조 1년 예산. <clears throat> 너네 한 가족 구성원이 1년 동안 쓰는 지출하는 돈이라고 하면 이해가 빠를까? 그 돈이 만약에 뭐 500만 원, 600만 원이라고 하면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하겠냐? 뭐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일을 해가지고 월급을 받아서 마련할 수도 있고, 그지? 뭐 그렇겠지, 그지? <clears throat> 뭐 국가 1년 예산을 마련하는 거는 이거거든. 납세. 내가 알기로는 납세로 마련해. 예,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면 세금이란 걸 내잖아. 너네 알지 모르겠는데, 뭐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주택에 대한 세금, 뭐 기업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에 맞는 세금, 또는 뭐 물건을 팔고 살 때 그 물건 값에 대해서 또 얼마간의 세금, 뭐라고 하냐, 부가가치세, 뭐 그런 세금, 뭐 지방세, 국세, 뭐 술, 담배 살 때도 뭐 세금이 붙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그런 세금들로 국가의 1년 예산을 마련하거든. 올 2021년 세금, 아니 참, 그 1년 예산이 한 500 몇십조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계산하기가 좀 힘드니까 500조라고 하고, 우리나라 그 국민, 우리나라 전체 인구를 5천만 명이라고 생각을 하면 500조 나누기 5천만 명을 하면 약 100만 원이잖아, 그지? 1년에 세금으로 국민 한 사람당 100만 원을 나라의 세금으로 낸다고 생각을 할게. 그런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clears throat> 국가 예산 500조면 이 500조를 1년 동안에 쓸 거 아니야? 뭐 쓰고 모자랄 수도 있고 쓰고 남을 수도 있겠지, 그지? 딱 500조에 맞춰서 쓸 경우도 생길 테고. 근데 이 500조 예산을 어디에 사용할 것 같냐? 응?
너네 생각해봐. 한 국가의 세금으로 500조를 걷었어. 그걸 1년 동안 이제 써야 돼. 아껴서 쓰건 흥청흥청 흥청망청 쓰건 써야 돼. 어디다가 쓰겠니? 어디다가? 딱 생각하면 이 국민의 세금으로 마련된 거니까 이 국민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지 않겠냐, 그지? 뭐 국민들의 편의 시설 혹은 국민들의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설, 또는 그 옛날에 경부고속도로 같은 그 SOC 사업, 사회 간접자본 같은 거, 뭐 댐을 건설한다든가, 그 댐은 길게 보면은 국민들을 위한 전기를 발전한다, 그 전기를 생산하는 그런 시설들, 뭐 공항, 철도, 뭐 항만, 뭐 등등등 해서 국민을 위해서 이 그 예산을 쓰겠지, 그지? 그런 것들을 행하는, 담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공무원들이잖아. 뭐 별의별 공무원 그 부서들이 있겠지만, 그지? 뭐 국토부, 뭐 교통부, 뭐 또 있냐? 뭐 공무원들이 뭐 월급 받는 게 다 이 1년 예산에서 받는 거니까. 뭐 그 중에는 <clears throat> 뭐 꽁돈 생겼다고 해가지고 막 흥청망청 쓰다가 빼돌리기도 하고, 그 검은 돈으로 바뀌기도 하고, 더러 그래가지고 깜빵 가는 놈도 몇 놈씩 생기고, 그렇지, 그지. 아, 벌써 14분이야. 뭐 몇 마디 하면은, 아휴, 옛날에 내가 그 대학 <clears throat> 졸업 논문으로 해서 쓴 게 뭐였었냐면, 인천 신공항에 투입된 뭐였었냐 그때 SM이었나? 매니지먼트 CM, SM이 아니고 CM, CM의 감리 역할을 맡았던 기업, 그 기관이 국내 기관이 아니고 해외 기관이었는데, 인천 신공항이 한 10년에 걸쳐서 한 1조 원이 넘게 투입이 돼서 완공이 됐거든. 그 한 100페이지쯤 되는 논문을 작성했던 게 기억난다. 후배놈 한 놈하고.
오늘 무슨 얘기를 더 하고 싶냐면, 너네 뉴스 들은 애들도 아마 있을 거야. 다 거짓말쟁이들 모여 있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월성, 원전 그 효용성이 없다라고 이제 거짓 서류 그런 것들을 폐기하다가 그 뭐냐 감사에서 이제 적발이 된 걸 가지고 또 발뺌한 그런 뉴스가 터졌잖아. 그리고 그 북한에다가 원전을 그 만들어 주겠다고 뭐 한두 푼 들어가는 사업도 아닐 텐데 그 <clears throat> 8천억인가 수리 보수 뭐 하는 데만 8천억 예산을 들여가지고 에이, 참 이 새끼들 참 욕 나오는 사건 사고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지? 아유, 너무 너무 길게 간다. 아유, 저기 영상을 마무리 할 테니까, 음? <clears throat> 똑똑한 너희가 잘 걸러서 해석하고 그러길 바랄게. 음. 그래, 또 아이고 15번에서 보자.